아, 이 맛이구나.
진짜 거짓말 1도 안 하고 너무 맛있다.
오랜만에 저희들이 골목식당에 나왔던 집을 찾아왔습니다.
제주에는 연돈이 있다면 포항에는 바로 이곳 덮죽 덮죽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도 줄 안 서면 못 먹는다는 바로 덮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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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여기입니다. 아, 이거 먹으려고 제가 지금 포항까지 달려왔습니다.
예약을 어플로 하지 않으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네.
저희가 며칠 전에 예약을 해가지고 저희가 오늘 주문한 메뉴가 뭐죠?
네.
소문 덮죽, 시소 덮죽, 밖에 덮죽, 날씨가 너무 덥죽.
칭찬하면 덮죽 덮죽 먹죽.
아니요. 이렇게 해가지고 백종원처럼 살려야죠.
칭찬하면 다 먹죽.
좋았어요.
네.
지금도 예약이 꽉 차 있기 때문에 아직도 긍정적으로 사람들이 되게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제가 포항 사람이고 이 근처에 다 제 친구들이랑 지인들이 다 삽니다만 2년 동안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다. 맨날 줄 서 있고 재료 소진에다가 그래서 2년 동안 지금도 인기가 식지 않고 있다.
그 이유와 그 비결 아마 맛일 것인데 맛이 얼마나 좋은지 제가 먹어볼 텐데 이걸 섞어서 먹지 말랍니다.
예.
바로 먹으라고 했으니까 조금씩 떠먹어보겠습니다.
비주얼은 진짜 미쳤다.
아, 비주얼은 미쳤어.
비주얼은 장난 아닙니다. 예.
와.
향도 아, 중화향이에요?
아, 이 중화향. 네, 중화향.
냄새 맡아보세요. 아, 중화향 냄새.
약간 중화향.
섞지 말고 그대로 떠서.
아, 이렇게?
<laughs>
맛있어요. 재밌어요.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요?
진짜 거짓말 1도 안 하고 너무 맛있다.
와.
진짜 거짓말 1도 안 하고 너무 맛있다. 다르다.
왜 2년 동안 줄 서서 먹는지 알겠다.
와.
다르네요. 달라.
와.
와. 비주얼도 좀 먹기 아깝지 않아요?
맞아요.
예. 비주얼도 좀 먹기 아깝지 않아요? 비주얼도? 예.
와.
와. 포항이니까 해산물이 싱싱하네요.
아유. 바로 옆에 어시장입니다.
네.
어? 시장이네? 그래서 어시장.
아, 시장이네? 그럼 아시장이에요?
그렇지.
아, 오?
어? 시장이네?
시장이네?
뭐 오시장.
시장. 하나 더.
서울시장.
맛있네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이 맛이구나. 아, 이 맛이구나.
맛만 보면 돼. 톱바로 살짝 뺏어왔습니다.
아,
먹어볼게요. 다시 온다면 나 이걸 먹겠어.
아, 진짜로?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온다면 애들하고 온다면은 애들을 이거 시켜주고 어른은 이거 먹는 거지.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죽도 아니고 그지? 밥도 아니고 그지? 다 그지?
죽이에요, 죽.
죽에 가까워.
아, 속이 편하네.
와, 너무 맛있다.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돼? 너무 맛있다.
검은 남자가 와, 너무 맛있다 이런 건 나 진짜 진짜 장난 아니구나.
새우.
그거 알죠? 그 먹을 때 이게 줄어들고 있는 게 싫을 때, 그때가 이게 맛있다고 느껴지는 거잖아요. 좀 그렇습니다.
아.
아.
<laughs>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온다. 미치겠네. 아.
여기가 3시면 끝난다면서요?
보통 3시 이전에 재료 소진으로 거의 끝난답니다.
아, 폭염에 뜨거운 이런 죽을 이렇게 다 먹는다? 이건 진짜 맛이 없으면 이렇게 안 먹거든요.
그렇죠.
이 더운 여름에.
오늘 좀 뭔가 개그맨으로서 웃기고 싶은데 감탄만 하다 가네. 아. 아, 이거 무등이가 아깝다.
습죽은 불고기 덮밥 있잖아요. 정말 깔끔한 불고기 덮밥. 오래 삶았거나 오래 볶아가지고 누린내 나는 그런 덮밥이 아니라 정말 깔끔하게 방금 한 불고기 덮밥 소스에다가 시금치가 중간중간 들어갔는데 아삭아삭하고 되게 맛있거든요. 전혀 자극적이지 않아요. 어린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고, 이 죽과 불고기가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불고기가 죽만큼 되게 야들야들거려가지고 아주 식감이 좋았습니다. 우리 예전에 흰죽 하면은 간장에다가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먹잖아요.
간장 좀 해서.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건 그냥 그 자체가 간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그냥 죽 한 숟가락에다가 불고기 조금 얹어가지고 시금치까지 딱 올리면 아삭, 쫄깃, 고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소문 덮죽을 먹었는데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저는 이때까지 먹은 죽 중에 저는 제일 맛있습니다. 진짜로. 그리고 이거보다 훨씬 비싼 죽 있잖아요. 뭐 특전복, 성게 내장죽, 별의별 거 저는 다 먹어보긴 했는데 이거는 9,000원인데도 불구하고 양이나 맛이나 비주얼이나 모든 게 와, 이거는 조금 더 받아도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재료가 굉장히 신선해요. 눈으로 봐도 신선함이 보일 정도로 너무 신선해서 우리가 흔히 죽집에서 보는 건조된 재료가 아니라 다 생물 가지고 이렇게 만든 느낌으로 보여서 너무 맛있고 약간 중화스러운데 전체적으로 짭짤한 간이 딱 베이스가 돼 있고 마지막을 매운맛이 코팅을 싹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이 매운맛과 짭짤한 맛이 죽의 양과 딱 맞아가지고 그냥 계속 먹게 되고, 그리고 전 개인적으로 양념 단무지를 반찬으로 주시는데 이랑 같이 먹는 거 비추입니다. 오히려 맛을 해쳐요. 하나 정도 그냥 살짝 살짝 올려서 먹는 건 모르겠는데 이 단무지를 두 개, 세 개 같이 먹으면 단무지 맛밖에 안 나요. 이 죽은 또 포항 온다면 저는 반드시 먹을 겁니다.
죽 써서 개준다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다른 죽으로는 그 속담이 어울리지 않습니다. 바로 이 죽이 그 속담을 어울리게 한다. 이 죽만큼은 우리가 먹어야 될 죽이다.
진짜 다음에 꼭 다시 또 먹고 싶습니다. 끝! 자, 저희 먹고 나왔는데 지금 몇
야,
지금 12시 21분.
시야? 아,
얘 누구야 또 얘 뭐야?
아 뭐야, 너무 못생겼다. 1시까지 점심시간이라고 치면 그냥 그 전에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예약을 안 하시면 못 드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맛있다.